안녕하세요. 예비고삼 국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배울 <clears throat> 작품은 사미인곡에 이은 두 번째 작품 속미인곡입니다. 어, 일단 작품 제목 먼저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미인이라고 하는 두 글자는 사미인곡 했을 때 배웠던 것처럼 아름다운 여인을 미인이라고 설명을 해요. 여기서는 임금이 되겠죠. 임금. 그런데 여기서는 속이라고 하는 글자가 좀 중요하게 작용을 할 텐데 이 속이라고 하는 글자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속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 아시죠? 펜트하우스라고 하는 드라마가 시즌 원이 끝나고 올해 시즌 투, 시즌 쓰리가 나온다라고 하잖아. 그런 게 속편이라고 하는 개념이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미인곡과 속미인곡은요, 어, 거의 비슷한 내용이 맞물려요. 비슷한 내용이 맞물리고 별로 다른 부분이 없어서 쉽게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거고, 마찬가지 개관을 먼저 가서 보고 내려갈게요. 주제 보시면 가사라고 하는 건 뻔하니까 건너뛰고요. 임을 향한 그리움과 변하지 않는 사랑이래. 여긴 빠졌지만 얘도 마찬가지 영군지정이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을 거고, 특징 일 번 볼까요? 두 명의 화자가 대화를 주고받는 형식이래요. 얘는 중요하죠. 얘가 왜 중요하냐면 얘가 사미인곡과의 차이예요. 사미인곡은 독백체야. 화자가 한 명밖에 안 나와. 근데 지금 보게 될 속미인곡 같은 경우에는 속미인곡 같은 경우에는 화자가 두 명이 나와요. 그래서 누가 나오냐면 어, 교재별로 좀 다르거든요, 설명이. 그런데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 갑녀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고 을녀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래 여기서 중요한 중심 화자는 누구냐면 을녀요. 그럼 이 갑녀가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을녀의 하소연을 유도해요. 야, 이야기해봐. 슬픈 거 있다며 내가 들어줄게. 뭐 이런 것들. 또 작품의 전개와 종결을 유도하기 위해서 역할을 해요. 그리고 중심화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죄송해요. 중심화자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뭐라고 하냐면 뭐 보조, 어휴 죄송합니다. 자꾸 이제 글씨도 못 써요. 나이 먹었더니. 보조적 위치의 화자라고 설명해요. 을녀는 중심화자라고 했죠. 얘는요, 중심화자이기 때문에 작품의 전반적인 정서적 분위기를 주도해요. 그래서 이 작품에서 많이 느껴지는 정서는 다 을려의 정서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작품의 주제를 구현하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작가의 처지를 대변하는 중심인물의 역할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해서 갑려와 을려를 철저하게 구분 지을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갑려와 을려의 공통점을 먼저 생각해 보시면 갑려나 을려나 모두 다 작가의 분신이다 라고 하는 공통점은 있어요. 작가의 분신이다. 또 작가의 의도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라고.
표현한다라고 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차로 구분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볼게요. 아, 영상이 중간에 한번 끊겨가지고 이어서 수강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갑려와 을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 번 우리말의 묘미를 살린 표현이 두드러진다. 이거는 자주 나와요.
어,
우리말의 묘미 같은 말, 우리말의
N E S S 그래서 약간의 친절한
아름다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자 어구의 사용이
양아치들을 아까 블로그에 게시하고 태어나
상대적으로 좀 적고요. 굉장히 평이한 언어를 사용한다라고 하는 특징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의 아름다움의 끝판왕이다 라고 하는 평가를 받는 것도 속미인곡의 특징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제 보겠습니다. 속미인곡은 사미인곡의 속편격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가사작품으로 전편과 마찬가지로 임금을 향한 변함없는 충성심을 임을 그리는 여서, 여인의 모습에 빗대었기 때문에 우회적이다. 형식상 두 명의 여성 화자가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구성이고 사미인곡에 비해서 한자어구의 사용이 적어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잘 살린 작품이다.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게 한 번 더 나와 있죠. 그럼 다시 본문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갈게요.
benefit 하면 장점이라는 뜻입니다.
장점을
저 가년, 저기 가는이라고 나오죠. 앞에다 위에 적어놓을까? 갑녀.
E L
대화체라고 했으니까 누가 어디서 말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볼게요. 저기 가는 저각시, 여기서 말하는 이 저각시가 이 작품의 중심화자인 을녀입니다. 어디선가 본 듯도 한 적이고 본 듯도 하구나. 천상백옥경을 와, 또 나오네요. 천상백옥경이라고 하는 게 나왔으니까 아래 보세요. 옥황상제가 있는 곳이다. 임금이 계시는 궁궐이다라고 말하니까 우리 삼인곡 할 때 했던 거 도교적 색채가 드러난다. 이 번 천상계가 나타나니까 천상계와 지상계 또는 하계라고 하는 이원론적 세계관이 나타난다. 삼 번 아래 적혀 있으니까 임금이 계신 궁궐을 의미하기도 한다. 앞에서 봤던 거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해 다 저문 날에 누를 누구를 보러 가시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갑녀였고요. 그 다음 갈게요. 어와 을려
그 전에도 안 눌렸어?
갈게. 어와 어? 아라고 해석되네. 감탄사.
전에도 안
아, 너구나. 이내 사설 들어보, 나의 사설 들어보, 내 말을 들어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는 나의 사설 들어보 라고 하는 이 구절이 중요한데요. 여기서 말하는 나의 사설 들어보 라고 하는 건 자신의 사정을 하소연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어서 볼게. 내 얼굴 이 거동이, 즉 내 모습과 이 태도가 임괴함즉 한가마는 임의 사랑을 받음직 한가마는 어쩐지 어찌된 일인지 날 보시고 아 너구나 라고 여기실세.
위에서 게시하다 단어가 뭐가 있었어요?
여기시기에. 이어서 볼게요. 나도 임을 믿어 군뜻 생각이 전혀 없어.
게시하다.
이래야 교태야. 아양, 즉 응석이라고 설명해요. 응석과 애교를 부리며 어지러이 하뒀던지 지나치게 굴었던 탓인지 반기시는 낯빛이 예와 어찌 다르신고, 즉 나를 반기시는 임의 얼굴 색이 옛날과 어찌 다르신가, 즉 과거와 달리 임께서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 모습이 되겠죠.
단어 두 가지
누워 생각하고 일어 앉아 헤아려 보니, 누워서도 생각해보고 일어나 앉아서도 생각해보니까 내 몸이 지은 죄가 매같이 쌓였으니, 같이 직유법, 직유법.
목적어를 to부정사 쓰는 거죠. beside 고요.
그리고
ing 이렇게 배웠죠?
ing 잘 채운 겁니다.
사람의 죄가 아무리 쌓여도 산같이 쌓이진 않겠죠. 여기를 과장법으로 보는 분도 계세요. 근데 결국 임금이 나를 보는 낯빛이 예전과 왜 다르지?
나 내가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 몸이 지은 죄가 산같이 쌓였어. 그럼 결국 느낌상 임을 원망하진 않고 자신의 탓으로 돌린다라고 하는 느낌이 아래 서술되겠죠. 아래 볼게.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라. 하늘이라고 원망하겠으며 사람이라고 탓할 수 있겠는가? 탓할 수 없다가 되겠죠. 서러워서 풀어 헤아려 보니, 서러워서 풀어 헤아려 보니 이 모든 것은 조물주의 탓이로다라고 나와 있는데, 결국 이 부분을 통해서
오케이. 그 다음에 양아치 영어로 뭐죠? 양아치.
임을 원망하지 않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 나오고, 아까 위에서 봤던 내 몸이 지은 죄 매같이 쌓여 있으니와 하늘이라 원망하며 사람이라 허물하라를 통해서 이별의
라는 애가 지불하다라는 뜻이에요. 지불하다.
원인을
너는 지불할 거니? 이런 뜻이죠.
자신의 탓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Full of dirty water. 우리 여기에 a
이어서 할게요. 그런 생각 마오 감려.
water of 이렇게 a bottle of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 끼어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을려.
한 병에 가득 찬
마음속에 맺힌 일이 있습니다. 임을 매셔 있어. 임을 모신 적이 있어서 임의 사정을 내가 잘 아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임을 매셔 있어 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더러운 물이
여기는 언제가 되는 거야? 과거가 되겠죠. 과거에 내가 임을 모셔본 적이 있어서 임의 사정, 사정을 내가 좀 잘 아는데, 물 같은 무슨 법이야 얘들아?
if 네모치고요. 하면은 뭐뭐라면 어떨까?
직유법. 직유법. 연약한 몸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이 얼굴은 중세국어 시기에는 우리 신체 전체를 가리켰기 때문에 몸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지금 외우세요.
오늘날에는 그 뭐냐 등신 나눌 때 머리 크기로 등신 나누잖아요. 그 눈, 코, 입이 몰려있는 거기만 얼굴이라고 하고, 중세국어 시기에는 몸 전체라고 설명했습니다. 물같이 연약한 얼굴이 편안하실 적이 몇 날인고 며칠이나 될까?
또는 콜레라.
춘한 고열은 이른 봄날의 추위와 여름날의 고통스러운 더위는 어떻게 지내시고, 추일동천 가을과 겨울은 누가 모셨는가? 그러니까 여기 A라고 묶여있는 부분 있잖아 얘들아.
콜레라 이런 라벨이 붙어 있고요.
A. 여기는 임에 대한 걱정 또는 뭐 염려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됐죠?
죽조반 조석매 예와 같이 세시는가? 아침죽 식사 저녁 진지는 예전과 같이 잡수시는가? 기나긴 밤의 잠은 어찌 자시는고. 이 아래 두 행도 마찬가지야 얘들아.
가능성을
여기도 임에 대한 걱정, 염려라고 보시면 돼요. 이어서 가겠습니다. 임다이, 임의 소식을 아무려나 알자하니, 어떻게든 알고자 하니 오늘은 거의로다. 오늘 끝났구나. 내일이나 사람 올까? 여기서 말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건 임의 소식을 전해줄 사람이니까 뭐 우체국 아저씨? 라고 해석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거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아요.
A vending machine.
이어서 할게. 내 마음 둘 곳 없다. 어디로, 어디로로 가잔 말고 어디로 가자는 말인가? 잡거니 밀거니 높은 매에 올라가니. 여기서 말하는 높은 매라고 하는 공간은 얘들아 산이 될 텐데, 산이 될 텐데 결국 임을
World Water
보기 위해
거기에
화자가
뉴욕시티에서
노력하는
거꾸로 가볼게.
공간 또는 뭐 만나기 위한 공간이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높은 산에 올라가니, 높은 산에 올라가니 구름은 커니야. 또 나왔지.
않은 물 한 병을
누군가를 보려고 했을 때 구름 나오면 무조건 뭐라 그랬어?
오지게 긴데
부정이라고 했잖아. 구름은 물론이거니와, 아, 설상가상입니다. 안개는 무슨 일인가? 이어서 갈게요. 산천이 어둡거니, 잘 보세요. 자연이 어둡대. 그럼 자연이 어둡다라고 하는 것도 부정이겠죠. 일월을 어찌 보며, 이 일월이라고 하는 건 우리 앞에서 봤던 것처럼 하늘에 떠 있으니까 누구라고 했어 얘들아? 임금이라고 했잖아. 임이나 임금. 그럼 결국 자연이 어두우니까 일월을 어찌 보며 지척, 가까운 거리를 모르는데 천리를 바라보랴. 어떻게 천리를 바라볼 수 있겠는가? 결국 막막하겠죠. 따라서 화자는 안타까움이라고 하는 정서를 느낄 거고요. 차라리 물가에 가서 뱃길이나 보려 하니, 물가 네모 쳐보자. 그럼 이 물가도 위에서 봤던 높은 매와 동일하게 임을 보기 위해서 화자가 노력하는 공간이 될 거야. 물가에 가서 뱃길을 보려고 했더니, 잘 봐. 배가 뜨려면 바람은 좀 어느 정도 적당히 불어야 되는데 바람도 불고 물결도 치고 어수선하게 되었구나. 사공은 어디 가고 빈배만 걸렸나니. 여기 빈배 네모 쳐볼까?
그 다음에 crowd
배도 비어 있대. 내 옆에도 비어 있어. 그럼 빈 배를 보면 너도 비어 있네. 나도 내 옆구리 비어 있는데 아, 외로워. 즉 화자의 감정을 유발하는 객관적 상관물이다 라고 설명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 뒤에 어 이거 순서가 이상한
화자의 외로움을 부각한다.
갑자기 뉴욕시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이어서 볼게요.
이게 어색한 문장이 지금 이 문장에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강천에 혼자 서서 지는 해를 굽어보니, 강가에 혼자 서서 지는 해를 굽어보니까 임다의 소식이 더욱 안저이고 임 계신 곳의 소식이 더욱더욱 아득하구나. 이어서 볼게요. 모첨 찬자리 계속 나와요. 처가집 찬 잠자리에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처가집 찬 자리에 밤중이 되어 돌아오니, 한밤중이 되어 돌아오니. 왜? 하루 종일 뭐 했으니까? 하루 종일 임금에 대해서 또는 임에 대한 소식을 알고자 노력했으니까. 여기는 한밤중이 되어 돌아왔다고 하니까 시간의 흐름이 나타나는 건 맞아요. 하지만 뭐 태도가 변화하는 건 아니죠.
Raise가 무슨 뜻이지, 태양아? Raise 하면
이어서 볼게. 반벽 청등은 누굴 위해 밝았는고? 벽에 걸린 푸른 등불은 누굴 위해 밝았는가? 이 반벽 청등은 아직까지도 좀 논란이 있는데 벽 한가운데 걸려있는 등불이야. 그럼 일반적으로 벽 한가운데 걸려있는 등불이라고 하면 벽에 아무것도 없는데 등불만 떡하니 걸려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화자에게 외로움과 쓸쓸함을 불러오는 객관적 상관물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이거는 좀 논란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어떤 학교에서는 아니라고 하는 경우도 있어서 내신에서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반벽청등도 화자에게 외로움이라고 하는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소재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자주자주 나오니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볼게요. 오르며 내리며 헤매며 돌아다녔더니, 이 부분은 화자가 경험한 하루의 일과를 요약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화자가 임의 소식을 알 수 없어서 방황하고 있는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적은 던 역진하여 잠깐 사이에 기운이 빠져 풋잠에 잠깐 드니 또 갑니다. 잠.
그럼 이 잠을 자면, 잠을 자면 당연히 이 잠에는 아, 내가 바라 보고 싶은 내 임을 꼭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꿈을 꿀 테니까 여기에는 화자의 소망이 담겨 있을 거고 이 작품에서 느껴지는 화자의 소망은 임과 재회하고 싶다가 되겠죠.
하면은 뒤에 무엇이 나와야 되니까 목적어가 나와야 나오면 목적어는 rise 뒤에는
정성이 지극해서 꿈에 님을 보니 드디어 임을 꿈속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아래 보자. 옷 같은 얼굴이 직유법이요.
다시
옷같이 곱던 임의 얼굴이 반이나 늙었구나.
물은
마음에 먹은 말씀, 마음에 품은 말씀, 슬가장 살자하니 실컷 아뢰고자 하나. 그럼 여기서 말하는 마음에 먹은 말씀이라고 하는 건 화자가 임에게 하고 싶은 말, 말이 되겠죠. 나 너 사랑해, 기타 등등등.
알다.
눈물이 발아나니, 눈물이 계속 나니 말은 어떻게 하며 정을 못 다하여 감정을 못 다 풀어서 목이조차 메여하니, 즉 눈물이 너무 나니까 오랜만에 본 사람도 만날 수가 없었던 거죠.
E S S 아까 멘탈 where 뭐에 대한
오련된 개성, 즉 방정맞은 닭 울음소리. 와, 겨우겨우 풋잠 들어서 임을 만났는데 닭 울음소리 때문에 나의 잠이 깨어났대요.
하면은
그럼 여기서 말하는 오련된 개성이라고 하는 소재는 화자의 소망을 방해하는 요소가 되겠죠.
In many areas,
마치 위에서 봤던 뭐 구름 안개, 바람 물결처럼 부정적인 요소, 장애물이 될 거야.
많은 지역에서 또 깨끗한 물에 대한 부족에 대해서
근데 이러한 오련된 개성과 같은 표현 방식들은 아래 나와 있는 것처럼 규원가나 댄동어미 화전가에서도 많이 나타난대요.
아메리카의 음식을
꿈 속에서라도 임을 만나고자 방해하는 대상이 나타나 이루지 못하고 탄식한다. 그럼 이거는 자주 나오는 표현 방식이니까 여기서 한 번만 제대로 알고 계시면 많은데 써먹을 수가 있겠죠?
부정사로 이어지는
이어서 가겠습니다. 어와 또 나왔네요. 영탄법이요. 허사로다. 헛된 일이구나. 헛된 일이구나. 이 임이 어디 간고 이 임이 어디로 갔는가.
불안을 놀리기 위해
결에 꿈결에 니로 앉아 일어나 앉아서 창을 열고 바라보니 밖을 보니 여기 또 나옵니다. 객관적 상관물 어여쁜 그림자.
어디에서 세계 많은 지역에서
그림자라고 하는 건 자, 우리들의 모습을 비추는 역할만 하는데 가엽다라고 하는 감정이 드러나잖아 얘들아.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그림자에 화자의 정서가 이입돼 있다, 감정이입이라고 설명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가엾은 그림자만이 나를 따른다. 그 다음 유명한 구절 하나 나와요.
children 하면은 명의 아이들이네.
유명한 구절. 잠시만요.
아이들이 die from 때문에 죽다 이런 뜻이야.
어, 왜 이래? 미안해 얘들아. 어 뭐야? 왜 이래?
때문에 그쵸?
왜 이래?
그래서 뒤, 뭐 때문에 죽다 할 때 from이라는 단어 있어요.
미안해. 어, 중요한 구절 하나 나와요. 중요한 구절 갑니다.
그래서 뭐 때문에 죽냐면
사미인곡이랑 똑같은 구절이야. 차라리 시 어디요?
water relate
차라리 죽어서 낙월이나 되어 있어. 그럼 이 부분은 사미인곡에서 봤던 것처럼 불교의 윤회 사상이 나오는 부분이고, 죽어서 화자가 되고 싶다라고 말하는 건 뭐냐면 낙월이 되겠죠.
물과 relate하는 관련이 붙어 있으니까 물과 매일
낙월. 그럼 이 낙월이라고 하는 건 낙월이라고 하는 건 지는 달이니까 멀리서
또 사람들이 사람들이 have no clean water, 깨끗한 물이 없다라는
임을
million
비추는 기능을 할 거야. 그럼 가까이 가고 싶지만 가까이 갈 수 없고 일정한 거리가 있다가 되겠죠.
백만 물을
그럼 일정한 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뒤에 나오는 다른 것보다는 소극적, 어, 죄송합니다.
깨끗한 물이라면 to 마실. 그래서 우리 would you like
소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소극적인 성격. 그럼 세부적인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그다음에
임 계신 창 안에 반드시 비추고 싶다.
most
여기까지가 을려고, 마지막은 아까 갑녀가 작품의 종결 역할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여기 오른쪽 여기 보세요. 형광펜으로 칠해드릴게요. 종결. 갑녀가 전개도 하고 종결도 한다라고 했잖아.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부분은 갑녀가 될 거야. 각시님, 달이 되지 말고, 여기서 말하는 달은요, 앞에 나왔던 을녀가 되고 싶다는 낙월이 되겠죠. 각시님, 달 되지 말고 잘 봐. 너
채야
구준비나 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구준비 체크해 보시면,
다음 동사 전까지 묶어야 돼.
여기서 말하는 구준비라고 하는 건 소나기보다도 더 심하게 쏟아붓는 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럼 결국 여기서 구준비라고 하는 성격은 갑녀가 조언해준 대상이 되는데, 을녀가 되고 싶다라고 했던 낙월에 비해서 적극적일 수밖에 없을 거고,
관계대명사가
비가 내려서 옷이 젖으면
who부터
축축함이 지속되겠죠.
vending
지속적일 수밖에 없을 거고, 이 구준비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하시는 분도 계시냐면요, 을녀의 눈물이 함축적으로 드러나는 대상이 구준비다라고 해석하시는 분도 계세요.
얘는 명사를 꾸며주게 명사가 끼어 들어간 거예요. 절 안에 동사
그래서 이 구준비라고 하는 건 낙월에 비해서 상대적이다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제가 한 가지 빼놓아서 바로 윗줄로 갈게요. 임 계신 창 안에 반드시 비추고 싶다라고 한, 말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는 거긴 해.
그러니까 these
죽어서라도 죽어서라도 임의 곁에
그러면은 그림을 그려봐. 지금 이 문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림을
있고 싶다.
주어 여기 있죠?
맨 앞에.
라고 하는 을녀의 소망까지.
명사절이 띄어 동사절 거예요.
그래서 어, 사미인곡이 작, 작년에 나왔기 때문에 안 나오겠지만 속미인곡 정도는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맨날 영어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낙월 적어드릴게요.
안 보면
혹시 모르니까.
생각이 안 된다고.
낙월이라고 하는 건 을녀의 소망이었고, 구준비라고 하는 것은 갑녀의 소망이라고 했죠.
관계대명사가 똥으로 근데 쌤이
어, 을녀가 말한 낙월은 상대적으로 소극적, 구준비는 적극적 비교하는 거야.
끝까지 묶을 생각이
낙월은 아침이 되면 사라질 테니까 일시적, 반면에 축축함은 계속되니까 지속적.
예를 들어 목적어 이렇게 동사가
낙월은 멀리서 거리를 두기 때문에 재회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조금은 절망적일 수 있는 반면 구준비라고 하는 건 계속 내릴 테니까 재회가 그나마 좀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여기 이해 가지? 근데 뒤에서 끝까지
그래서 낙월은 상대적으로 쓸쓸한 분위기를 형성하는 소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관계대명사
그래서 속미인곡도 사미인곡에 비해서 오히려 더 쉽게 쉽게 풀릴 수 있고요. 크게 어렵진 않은 부분이어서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계대명사.
여기까지가 속미인곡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